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 일 테일즈위버 조스패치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즘 갓겜 모드? 어, 이동속도 버그, 배리어 패치, 새로운 캐시 상자, 그리고 쟁탈 소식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 드디어 패치를 해준다고? 네, 이동속도 버그가 드디어 패치가 됐습니다. 정말 빨리 해주네요. 어, 역시 엄청 빨리 해주네요, 패치를. 자, 이동속도 관련해서는 패치 전에는 이동속도 버그로 맵 이동 시 이동속도가 제한치가 오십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이속 버그를 해제하기 위해서는 다리랑 다리 확장을 해제를, 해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재장착을 해주셔야지 원래 이동속도로 변경이 됐었는데 패치를 통해서 이제 이동속도 제한을 구십구까지 상한을 해준다고 하네요. 아, 진짜 이제 그 퀵슬롯에 넣고 그 계속 뺐다 꼈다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없어서 다행이긴 한데 조금 늦은 감은 있어요. 그래도 패치를 해줬다는 그런 소식에 반가운 마음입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은 버프류 이펙트 개선입니다. 자, 왼쪽에 보이는 배리어 스킬이 오른쪽으로 보이는, 어, 이펙트로 변경이 됐어요. 기존에는 캐릭터 코디를 많이 가린다는 평이 많았는데 어, 오른쪽 모양으로 패치가 되면서 이제 물방울에 쌓인 것 같은 모양이죠. 기존의 캐릭터가, 어, 코디가 가려졌던 단점을 보완하고 캐릭터의, 음, 코디를 좀 더 잘 볼 수 있게 이쁘게 패치가 된 것 같아요. 뭐 이 외에도 뭐 렉 개선해서 패치를 했다고 하는데 그거는 그 뒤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은 컨텐츠 강제 대기 시간이 개선이 됐습니다. 이거는 정말 유저 입장에서는 희소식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컨텐츠 대기 시간 같은 경우는 봉인된 궁전하고 그리고 프라바 방어전이 있어요. 이 두 가지가 패치가 됐는데 봉인된 궁전 같은 경우는 일명 알방이라고 하죠. 어, 스펙에 관계없이 모든, 모든 사람이 그 대기 시간이 동일했어요. 몬스터가 다 나오기 전까지는 다음 맵으로 이동을 하지 못하게 패치, 그 컨텐츠가 진행이 됐는데 이제 패치를 통해 가지고, 어, 조금 더 이른 시간에 다음 맵을 넘어갈 수 있게 패치가 됐습니다. 프라바 방어전 역시도, 어, 입장을 하는데 한 삼십 초 정도였나? 어, 대기 시간이 존재가 했어요. 대기 시간이 존재했는데 이 대기 시간을 줄여줌으로써 이제 유저분들이 컨텐츠를 도는데 조금 더 시간을 줄이고, 음, 유저분들을 위한 패치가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자, 다음은 새로 나온 캐시 관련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저번에는 미네였는데 이번에는 뚜뚜를 어, 캐릭터 삼아서 이제 뚜뚜 케이스라는 캐시 상자가 나오게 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일부터 시월 이십오일까지 패치, 그 판매를 하고요. 기간제로. 뚜뚜 같은 경우는 한 개에 천육백 원, 그리고 다섯 개에 칠천육백 원, 열 개에 만 오천 원, 그리고 스무 개에 삼만 원, 그리고 삼십 개에 사만 삼천 원 세트로 판매를 합니다. 삼십 개를 구매를 하시면 삼천 원 정도 이득을 보실 수 있는데, 어, 사실 그렇게 추천하는 건 아니에요. 어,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그렇게 확률이 높지는 않습니다. 자, 뚜뚜 케이스를 사용을 하면 이자벨 퍼프, 그리고 랜덤 아이템 한 종을 얻으실 수 있다고 하네요. 이자벨 퍼프 같은 경우는 뭐 이전에 있었던 뭐 미네 쇼핑백이나 뭐 그 이전에 있었던 뭐 고정으로 주는 아이템이에요. 이 퍼프를 이용해서 뭐 한 개를 모으면 어떤 아이템을 바꾸고, 열 개를 모으면 어떤 아이템으로 바꾸고, 삼십 개를 모으면 뭐 또 다른 아이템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랜덤 아이템 일 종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걸 노리고 많은 분들이 뚜뚜 케이스를 도전을 하죠. 어허, 자, 자, 이자벨 퍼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은 현재 보시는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한 개로 이 공간 입구 소환권, 봉인된 궁전 차광권, 뭐 이자벨 싱크 포인트, 뭐 특긴치, 샴종 물약, 인챈트 강화 주문서, 뭐 뚜뚜 케이스, 테일즈 한복 주머니, 뭐 시크릿 염색약, 시크릿 염색약 뭐 삼십 일 연장, 그리고 그 외에 이번에는 각 캐릭터의 챕터 코디를, 어, 구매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어, 예전에는 챕터가 나올 때 그 기간 한정으로 줬던 아이템인데 캐시 아이템을 통해서 얻으실 수 있게 됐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랜덤 아이템, 확률 아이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어, 사실 확률이 가장 높은 게 오 퍼센트고 가장 낮은 거는 영 점 영삼 퍼센트예요. 딱 봐도 확률을 보면 아시겠죠? 오 퍼센트는 싼 아이템, 그리고 영 점 영삼은 비싼 아이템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뭐 긴치, 샴종 물약, 이자벨 아이템, 이자벨 버프류가 가장 높은 확률로 나오게 되고요. 이거는 뭐 제 키트 영상만 보셔도 이자벨 버프 투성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대부분의 유저분들은 아마 까면 이자벨 버프 그 폭탄을 맞으실 텐데, 그래도 재미를 위해서 뭐 삼십 개 정도는 까는 건 뭐 크게 부담 안 되니까 뭐 재미로 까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또 제 방송을 위해서 대리 신청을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고요, 여러분들. 자, 구월 이 주차 하이아칸 쟁탈 소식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어밴던 필멸의 땅 개돌, 카디프, 유스, 오를란느, 더캐슬, 라이디아, 모히또, 카올, 샤르망이 차지하게 됐네요. 필멸의 땅의 개돌이나 라이디아의 모히또 같은 경우는 저번주에 이어서 선방을 했고요. 어, 방어전에 성공을 했고, 그 외에 카디프, 오를란느, 카올은 새로운 클럽이 쟁탈을 차지하게 됐네요.
개돌 같은 경우는 진짜 몇 주째, 어, 몇 주째인지 모르겠어요. 계속 선방을 하고 있는데 어, 몇 차 방어전인지 모르겠지만 정말 개돌은 이제 쟁탈전에 거의 마스터를 한 것 같네요. 놓치질 않아요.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뭐 많은 클럽들이 쟁탈전 도전하고 계신데 꼭 한 번쯤 쟁탈 성공하시길 기원합니다. 그 외에 패치 내용도 한번 알아볼게요. 자, 잠수 모드 패치, 렉 발생 스킬 이펙트 개선, 카타콤 일 캐 보상 조정, 망각의 카타콤 솔로 진행 기록 리셋, 이벤트 상세 보기 유아이 크기를 좀 더 크게 만들어 줬다고 합니다. 그 외에 뭐 카리스마 헤어나 뭐 여러가지 패치 내용이 있는데 그거는 도움이 되시는 내용이니까 한번 테일즈위버 공지사항도 한번 참고해 주시는 것도 도, 좋을 것 같아요. 총평. 자, 이번 패치는 유저의 편의성을 잘 개선해준 패치인 것 같아요. 어, 뭐 여러가지 패치 내용이 유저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패치였고요. 어, 요즘에 진짜 테일즈위버가 열심히 패치를 해주는 것 같아요. 웬일로 열일하는 테일즈위버인데 카타콤하고 캐릭터 밸런스도 좀, 음, 패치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넥슨, 어, 보고 있으면 한번 패치해 주세요. 제발. 많은 분들이, 어, 불만 갖고 계신 분들이 좀 많은데 이것까지, 이것까지 패치해주면 진짜 갓겜 인정합니다.